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1년여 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네.
지난번에 금보성에서 뵙고. 네, 건강하시죠, 선생님?
네, 건강합니다. <laughs>
너무 작업을 갖다 열심히 하시니까 더 건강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기 뭐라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게 어떻게 사진을 시작하게 되셨어요, 선생님?
사진 처음 시작한 거는요, 제가 이제 기업에 있다가 거의 은퇴 앞두고 있을 적에 그때 삼성경제연구소에 세리 CEO라고 있었어요. 동영상을 이제 교육으로 해서 매일 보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예술 강좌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사진, 뭐 음악, 뭐 미술, 뭐 이런 쪽 시리즈로 했는데 그때 제가 이제 사진하고 그림을 공부했어요. 그때부터 이제 시작해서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명대학교 그 포토 아카데미 한 2년 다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상명대 대학원을 들어갔죠. 그 대학원 들어가서 순수 사진을 전공한 게 이제 사진을 하게 대한 계기고, 저도 사실 멋모르고 갔는데 대학원 가서 고생을 많이 했죠. 이제 사실은 그 대학원이라는 데는 실기를 가르치는 데가 아니고 사진에 대한 기본기는 어느 정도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예술 작품으로 사진 이런 거를 이제 그 훈련하고 작가를 만드는 곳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멋모르고 가서 고생을 많이 했지만은 그게 저한테는 이제 소중한 그 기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기업에 있으면서 주로 제가 했던 분야가 마케팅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케팅 전문가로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사진하고 공통점이 많아요. 의외로 비슷해요. 의외로 비슷해가지고 뭐 우선 컨셉이라는 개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차별화. 이제 제 그 마케팅 하면서 슬로건이 better and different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베러라는 거는 어제보다 더 나은 내일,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한 혁신을 의미하는 거고, different라는 거는 다른 사람하고 차별화, 나만의 독특한 것, 이런 걸 의미하는데 이 개념은 사진에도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에 사실 그런 면에서는 저는 도움을 많이 받고 또 적응도 빨랐지 않느냐 이렇게 여겨집니다. 저는 이제 동물에서 생명의 의미라고 그럴까, 이제 삶의 가치를 탐구하는 작업이 이제 제 주제입니다. 이제 부제로는 제가 이제 동물에서 배우는 인간학이다, 이제 이렇게 <laughs> 부제를 붙였는데, 동물 사진을 찍지만 결국 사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람 모습을 비치고 동물을 통해서 이제 그 탐구해가는 그런 작업을 하는데, 맨 처음 했던 게 이제 하루살이, 나비, 거미 이런 걸 찍었습니다. 염전에서. 그 찍다 이제 두 번째 작업이 돼지였어요. 그 돼지 작업을 했는데, 그 두 번째 전시를 이제 그 문래동의 대안공간 2포에서 했는데 그 작품이 좋았어요, 이제. 그래가지고 졸지에 동물 사진 작가가 되고, 그러고 이제 그 다음 단계로 잡은 테마가 이제 말입니다, 말. 이번 전시는 사실은 제가 사진을 찍으면서 느끼는 건데, 저는 사실은 전에는 종교가 없었거든요. 근데 사진을 찍으면서는 아, 이게 내세가 있지 않느냐, 또 영혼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특히 이제 사람만이 아니라 동물이나 이런 그 저기들도 다 그런 걸 가지고 이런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이 친구는 뭔가 하면은 그 은퇴한 경주마예요.
네네.
미국에서 이제 3번 우승을 했었고, 또 경마가 끝나자 이제 그 실적이 좋지 않으니까는 한국에서 이제 이 친구를 시바지로 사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새끼를 그 8마리를 낳았어요. 그리고 9마리째 낳다가 9마리가 사사냐.
아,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새끼를 낳지 못해. 그럴 때 이제 제가 이 친구를 만났어요.
아, 그게 이제 7년 전인가요?
만났었는데, 그렇지, 이제 그게 7개월 전이, 이제 제 2016년도입니다. 지금부터 한 4년 전이, 그 4년 전이죠. 만났는데 보통은 이제 새끼 낳는 역할이 끝난 말은 그 이제 퇴출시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말 하나 사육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제 기르질 않고 그 퇴출시켜 버리는데, 제가 딱 그 친구를 보니까 보는 순간 제 모습하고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주인한테 부탁을 했지, 얘 죽이지 말고 자연사 할 때까지 키우자. 그러니까 또 주인도 사실은 그 자기 사랑하던 말인데 그런 게 부담을 느끼는 차 내가 그러니까는 아, 그렇게 하자. 얘, 이 말이 죽을 운명이 아닌가 보네요. 하고선 선서에 승낙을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같이 그 한 7개월 동안 얘 사진을 찍은 거예요. 그 제가 이제 사진 작업을 할 때 원칙을 하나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한 주제에 100일 동안 촬영을 하고 나서 전시하고 책을 내고 작품을 그 공개한다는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말 사진을 찍을 때는 마구간 안에 있는 쪽방에서 그 한 2년 반 동안 같이 생활했습니다. 물론 이제 매일 있는 건 아니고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일주일 내지 열흘 동안 머뭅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마구간에 있는 동안에는 그 목장 주인이나 주인보다도 저하고 말들은 더 가깝습니다. 더 자주 만납니다. 목장 주인은 아침 저녁 와서 먹이 주고 가면 그만인데 저하고는 하루 종일 지내고 어떤 때는 밤에도 같이 나가서 이제 사진을 찍고 그러니까는 저하고 이제 더 친해지고 또 그러다 보면은 이제 예기치 않은 그 환경이라든지 기후 변화라든지 또 아주 그 짧은 기간이지만은 많은 변화가 생깁니다. 그런 속에서 이제 좀 색다른 그 작품이 건져지고 또 생기는 거 아니야. 또 그러면서 그 동물들하고 교감하고 서로 이제 생각하고 이러는 데서 이제 작품이 여물어가고 어떤 면에서는 깊이가 깊어지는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 신기로운 게 뭔가 하면 내일 4월 15일 날이 얘가 죽은 지 3년 되는 날입니다. 오늘이 4월 14일 보통 제사 지내면 하루 전날 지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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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오늘이 제사날이에요. 제사. 전시 오픈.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 전시가 그 죽은 말에게 보내는 어떤 제사면서 추모의 뜻이면서 이런 걸 담고 있는 거죠. 그 날짜를 우연히 정했는데 날짜가 그렇게 딱 맞아 떨어졌어요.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그 신비한 체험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또 저쪽에 보시면은 밤이 색이라고 제가 사진 찍은 게 있는데 그건 아주 깜깜한 밤이에요.
네.
그 깜깜한 밤이라 아무것도 안 보이는 속에서 촬영한 건데 그러려면은 그 조리개를 최대한 열고 30초 이상 타임을 줘야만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근데 말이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30초 사진을 찍는 게 불가능합니다. 도저히 안 돼. 아무리 맞춰도. 그래서 좀 그런다 찍다 찍다 안 돼가지고 말한테 가서 부탁을 했지. 할아버지가 네 사진 한번 찍고 싶은데 30초만 좀 기다려줘라. 그랬더니 얘가 말을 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나온 사진이 저 사진입니다. 저기는. 이 짝에 보면 이제 죽은 모습 찍은 사진 있잖아요. 그건 실제 죽은 게 아니에요. 이제 늙은 말이 쓰러지면은 죽는다고 그럽니다. 그 쓰러지면 일어나지 못하고 죽는데. 근데 어느 날 낮에 딱 갔더니 얘가 죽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죽었는 줄 알고 깜짝 놀라서 그래가지고 사진을 열심히 찍었지. 제가 찍으니까는 근데 가만히 보니까 눈꺼풀이 좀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죽지 않았구나 생각하고서는 제가 풀을 뜯어다가 먹였지 이제. 그때 받아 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살아났어요, 말이. 그러면서 이제 제가 사진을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 한 2개월 후에 제가 사진 찍고 떠난 다음에 그 다음날 쓰러져가지고 그 다음날 죽었어요. 실제 저는 이제 얘 죽는 걸 못 봤거든. 그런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는 얘가 자기 죽는 거를 내가 찍고 싶어 하는 건 알고 죽는 모습은 보여주기 싫고 그러니까 미리 예행 연습을 한 거 아니야, 죽는 연습에. 이제 그리 해석을 하는데 그게 맞는 것 같아. 저게 죽었다가 쓰러졌다 일어나는데 일어나질 못해. 풀을 줘도 일어나다 넘어지고 일어나다 넘어지고 일어나다 넘어지고 나중에 이제 일어섰죠. 그래가지고 2살을 더 살았는데, 2달을 더 살았는데 저는 뭔가 이게 통하는 게 있다고 얘기했어요. 말하고. 이제 말에 대한 추모 전시면서 또 이제 늙음이라든지 죽음, 또 제가 이제 그런 <laughs> 그 시기에 이제 닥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전시인데 죽음이라는 게 굉장히 무거운 주제거든. 그렇지만 이제 느낌은 굉장히 밝게, 죽는 게 슬프거나 무거운 게 아니고 어떤 면에서는 무거운 짐을 내버리고 가볍게 포를 날아가는 거고 즐거운 거고 어떤 건 새로운 세상을 찾아가는 그 어떤 호기심 가득한 거고 자연과 같이 동화되는 거다, 이런 개념에서 그 작품 자체를 굉장히 밝게 표현했습니다. 이제 제가 처음 만났을 적에 2016년 10월에 찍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있는 말은 2017년 1월에 찍은 말이고요. 끝에 있는 말이 이제 2017년 4월 죽기 직전에 찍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3개월 단위로 어떤 면 처음 만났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그 3개월 단위로 촬영한 말인데 사실은 말이 이런 포즈를 취해주질 않습니다. <laughs> 이것도 말이 저한테 준 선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